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고랑포리에 위치한 경순왕릉은 신라 마지막 제56대 경순왕의 능으로 신라 왕릉 가운데 경주 지역을 벗어나 경기도에 있는 유일한 신라 왕릉입니다. 경순왕릉은 372번 지방도를 통해 갈 수 있는데 이곳은 왕릉 바로 뒤에 있는 언덕을 남방 한계선이 관통하고 있는 최전방 지역입니다. 휴전선이 바로 앞에 있는 지역이다 보니 가는 길이나 주변에서 지뢰주의라는 표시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38선과 휴전선이 교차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경순왕릉을 방문하려면 민간인 통제구역 안에 있었기 때문에 군당국에 공문을 보내고 허가를 받아야만 답사가 가능했지만 현재는 제한 없이 다녀올 수 있습니다. 경순왕릉에 가기 위해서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한적한 오솔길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짧은 코스이고 높은 가치가 있는 사적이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의 필수 체험학습 코스입니다. 경순왕릉이 시급지인 경주가 아니라 연천에 있는 이유는 고려 조정이 의도한 바라는 설이 있습니다. 신라의 마지막 왕인 경순왕의 장례를 신라의 옛 수도인 경주에서 치르면 경주 일대의 민심이 어떻게 변할지 장담할 수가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망국 군주의 장례는 민심을 경악시켜서 복벽운동이 일어나기 딱 좋은 기회입니다. 조선이 망한 뒤 일제강점기 때도 고종과 순종의 장례식에 맞춰서 각각 3.1운동과 60만세운동이 일어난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경순왕이 사망했을 때 그 소식을 경주에 바로 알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왕릉은 수도 개경에서 100리 안에 있어야 한다 라는 원칙을 빌미로 경주까지 가지 못하게 하고 당시 수운 교통이 편리한 임진강 고랑포 근처인 현 위치에 능을 세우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왕릉이 수도 인근 100리 이내에 있어야 한다는 것은 명문화된 의례가 아닌 관습적인 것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의 근거도 없는 날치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런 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례 행렬이 개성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릉을 쓴 것은 시신은 한번 앞으로 가면 절대로 뒤로 돌아올 수 없다는 철저한 원칙 때문에 현재의 위치에 묘를 쓴 것입니다. 위 내용이 명시된 가장 오래된 기록은 조선 성종 때 완성된 경국대전입니다. 신라 왕릉이라고 하면 황남대총처럼 거대한 봉분을 떠올리기 쉽지만 신라 후대에는 왕릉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 고려도 삼국시대 초기에 비하면 작은 신라 후대의 무덤 크기를 따라갔습니다. 형태 또한 신라 왕릉보다는 고려 왕릉에 가깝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조선 후기 사대부 묘소의 전형적인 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왕릉의 강이 조성되어 있을 뿐 주변의 석물들은 모두 조선 영조 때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경순왕릉은 높이 3m, 지름 7m의 둥글게 흙을 쌓아올린 원형 봉토분으로 판석을 이용하여 둘레돌을 둘렀으며 고려시대 왕릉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곡장이 둘러져 있습니다. 능 앞에는 혼유석이 놓여 있고 신라 경순 왕지릉이라고 새긴 묘비가 세워져 있으며 뒷면 비문의 내용에 의하여 경순왕의 무덤임이 확인되었습니다. 1975년 6월에 대한민국 사적 244호 신라 경순 왕릉으로 지정되었다가 2011년 7월 연천 경순왕릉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왕릉의 주변에는 경순왕릉 추정 신도비라고 전해지는 대리석재의 비석이 비각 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 비석은 원래 고랑포구 주변에 방치되어 있던 것으로 1976년 고랑포 초등학교로 옮겨 놓았다고 합니다. 1748년 후손들이 발견한 신도비로 추정하여 1986년 비각을 짓고 이곳으로 옮겨놓은 것입니다. 비의 마모 상태가 심하여 현재 한쪽 면에서만 몇 개의 문자가 판독될 정도여서 내용은 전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비석의 건립 연대는 알 수 없지만 비석의 형태로 보아 조선 초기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순왕은 927년 경애왕이 포석정에서 놀다 견훤의 습격을 받아 시해된 후 견훤에 의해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경순왕의 정책은 난폭한 견훤보다 왕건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왕건의 고려가 점차 세력을 넓히자 경순왕은 더 이상 나라를 보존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신하들과 함께 고려로 투항할 것을 의논하였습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백성들이 많은 피해를 입자 군신과 아들 마의태자의 반대를 무릅쓰고 실랑 김봉유를 시켜 고려에 투항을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후 935년 평화적으로 신라를 고려에 넘겨주고 신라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 이후 왕건은 경순왕을 낙락공주와 결혼시켜 사위로 삼았고 경순왕은 정순공으로 봉해지며 1천석의 녹봉을 받았습니다. 또한 신라는 경주로 개칭되어 경순왕에게 시급으로 주어졌습니다. 경순왕은 신라가 멸망한 뒤에도 장수해서 고려 제5대 경종 때 붕어했습니다.
이후 세월이 흐르면서 임진왜란 등 전란의 여파로 경순왕릉의 위치가 잊혀졌다가 18세기 조선 영조시대에 묘비와 석물 등을 발견해서 왕릉을 정비하고 정기적으로 제례를 지내게 했습니다. 하필 영조 때 발견된 데에는 이유가 있는데 신라 김씨의 본가격인 경주 김씨가 왕실과 겹사돈을 맺어 노론의 주요 가문으로 부흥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주 김씨 절대다수는 경순왕의 후손이므로 그냥 문화재 정도 대우만 받는 다른 경주 왕릉들에 비해 중시조 격인 경순왕릉도 매우 중요시합니다. 1년에 두 번 3월 1일과 10월 1일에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경주에 모여있는 다른 신라의 왕들과는 달리 쓸쓸하게 먼 연천 땅에 덩그러니 혼자 있는 경순왕릉의 외로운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망국의 슬픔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